하나, 둘, 셋.
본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어, 저는 조금 활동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좀 회식 같은 자리나 아니면은 가대사랑 활동 같은 것도 좀 열심히 참여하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활동적인 사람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아, 저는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경험자인 것 같아요. 어, 제가 가톨릭 대학교에 진학한 이유도 또 대학 사람들과 수많은 경험을 하려다가 보니까 가톨릭 대학교에 진학하게 되기도 했고, 그리고 이런 기관 동아리 선택한 이유도 더 많은 경험을 쌓기 위해서 기관 동아리에 지원하고 지금 활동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경험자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아, 저는 아무래도 친구들이랑 좀 많이 만나고 하다 보니까 좀 친구들한테 기억되는 사람? 좋은 모습으로 기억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십 년 후의 내 모습은?
어, 십, 십 년 후에 제 모습은 아마 지금 여기서 가톨릭 대학교에서 배운 전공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지 않을까요?
가대사랑을 선택한 이유는?
처음에 어, 별 생각 없이 학교 생활하다가 좀 스노우볼 펜을 처음 보게 돼가지고 아, 가대사랑이란 동아리도 있구나 하고 그냥 넘어갔는데 또 기관 동아리들에 대해 살펴보는 와중에 가옹이나 나라가대, 가대사랑 몇 개 있잖아요. 그 중에서 스노우볼 펜 행사를 했던 가대사랑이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저도 저기서 좀 스노우볼 펜 나눠주고 좀 활동적이게 하고 싶어서 가대사랑에 지원하게 된 것 같아요.
활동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아, 아마 릴스 촬영이 된 것 같은데 <laughs> 그때 너무 조금 창피했었어가지고 어, 이거 성과랑 그런 거 상관없이 기억에 너무 남더라고요.
가대사랑을 한 단어, 문장, 노래로 표현한다면?
어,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좋은 사람들이 있는 공간? 살짝 그런 식으로 생각이 들어서, 왜냐면 저 빼고 다 선배님이거나 아니면 저보다 나이가 다 많으시거든요. 그런데도 너무 저를 잘 챙겨주시고 그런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아서 다 좋은 사람들만 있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한 문장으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대사랑의 장점, 단점 한 가지씩.
가대사랑의 장점은 일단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거. 저는 릴스 솔직히 생각도 못했거든요. 할, 수- 할 거라고 제가. 틱톡이나 그런 거 되게 싫어했었는데 제가 여기서 릴스 촬영을 하게 될 줄 몰라가지고. 그런데 그런 경험도 또 색다른 경험이라서 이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단점은 없는 게 단점이죠.
가대사랑에게 필요한 한 가지는?
가대사랑에게 필요한 한 가지는 되게 이번에 이제 구기를 모집하게 되는데 되게 열정 있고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구기 신입부원들이 지금 저희에서는 피- 가장 필요한 한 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활동하면서 느낀 점은?
하, 제가 활동하면서 느낀 점이 되게 많은데, 우선은 기획부 팀원으로 있으면서 다른 팀원들을 도와주고 하는 게 제가 생각했던, 제가 속해 있던 부원에서 팀에서 더 다른 팀원으로 좀 더 많은 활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게 또 저한테 도움이 되다 보니까 되게 좋기도 하고 기분 좋기도 하고, 또 솔직히 대학 친구들 말고는 모를 줄 알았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반톡이 아직 남아있는데 거기서 제 친구가 너 이거 뭐냐고 하면서 사진을 캡처해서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면은 조금 창피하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해요.
이런 사람들에게 가대사랑을 추천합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성실하고 책임감 있고 열정 있는 신입 부원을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좋아하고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아무리 일을 못해도 이런 요소만 갖추고 있다면 충분히 가대사랑에 필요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